생활낚시광의 즐거운 피싱 스토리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생활낚시광입니다. 갑자기 목소리가 나와서 놀라셨나요? 사실 저도 정말 말을 하고 싶은데 방송을 한다는 이유로 같이 낚시하는 분들께 피해를 드리는 건 아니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더빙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의견을 주시면 꼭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느끼는 괜찮은 사이즈의 광어. 참돔대라 손맛은 더 진하게 느껴집니다.
자, 육자 한시했습니다.
기분이 몹시 좋아진 생활낚시광. 이 텐션은 당분간 계속됩니다. 여기서 또 한 번의 히트. 우럭한테 싸대기를 맞은 생활낚시광. 또 한 번의 연속 히트. 괜찮은 사이즈의 우럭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광어의 강력한 입질. 비교적 순탄하게 출발하고 있는 생활낚시광. 여기서 구독자분들께서 요청하신 광어 다운샷 액션 방법. 비결 아닌 비결을 설명드리면 광어를 꼬시는 방법은 봉돌의 컨트롤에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구십 퍼센트는 로드로 액션을 주지 않고요. 거친 바닥은 바닥에서 일 센티미터 띄어서 저공비행 시켜준다는 느낌으로 가고, 평이한 바닥은 반드시 봉돌로 바닥을 긁고 지나갑니다. 여기서 중요할 점은 바닥을 긁고 지나갈 때 로드의 텐션이 반드시 유지가 돼야 되고 봉돌의 각도를 결단코 세워주셔야 됩니다. 뒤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라마르 카페 용붕어님이 육십팔 센티미터 광어를 끌어냈습니다. 이때 눈치를 챘어야 했습니다. 여기서 대광어가 또 나올 거라는 것을. 드디어 저에게도 찾아온 칠자 이상 광어의 입질. 빠졌다.
왜 빠졌는지 이유를 뒤늦게 알게 되었는데요. 참돔 낚싯대라 초리대가 굉장히 많이 휘어서 후킹 각도를 더 줘야 대광어 턱에 딱 박혔을 텐데 많이 아쉽습니다. 저의 멘붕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빠지고
아씨.
타이밍을 놓치고
아.
또 빠지고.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야, 오늘, 오늘 진짜 많이 빠지네요.
아.
저 바이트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아, 나 환장하겠네.
네, 환장하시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낚시는 멘탈이 깨지는 순간 모든 게 끝이 나거든요.
히트! 히트! 놓칠 수 없다. 이거 놓칠 수 없다. 씨. 간다, 중간. 아, 빠지면 진짜 재밌겠다. 형님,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어, 참. 아. 아, 감사합니다. 아, 멘붕이다, 멘붕.
지금부터 광어 퍼레이드가 시작됩니다. 죄송합니다. 턱이 없습니다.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지형이 있습니다. 내려갈 때는 최대한 천천히 내려야 폴링 바이트를 유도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말입니다.
우와. 몸에 네.
지금부터 굉장히 특별한 상황이 연출됩니다. 초리대를 꼭 봐주세요.
이건 제 생각이지만 방금 보신 것처럼 확실한 입질이 아니라면 절대 후킹하면 안됩니다. 섣부른 후킹은 숏 바이트로 이어집니다.
에이, 삼자 후반으로 되겠는데 이런 애들 방생할게요.
지금은 바닥이 너무 거칠어서 바닥에서 어느 정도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입질 파악이 쉬운 장점도 있습니다. 보셨나요?
나이스!
저는 광어 다운샷이 처음이시라면 항상 바닥에서 살짝 띄우기를 권해드립니다. 처음부터 욕심을 내서 바닥을 긁으시면 채비 손실도 그만큼 많아지게 되고 광어 입질의 느낌과 밑걸림의 느낌이 구분이 안 되게 됩니다.
땄다. 어? 어? 아니다. 아니네. 어, 근데?
제 광따 스승님이신 승승님의 대학 놀래미가 나와서 구경하는 중이지만 바닥을 열심히 긁고 있는 중입니다.
놀래, 놀래미 구경하다가 하나 왔네. 야, 사이즈가 다 괜찮다. 네. 아, 오자 놀래미, 오자 놀래미.
라마루호에는 특히 고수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날 반달맨님과는 승부를 짓지 못했습니다. 같은 실수를 냈거든요. 한 명이 많이 잡는 낚시보다는 일행 모두가 다 같이 잡는 즐거운 낚시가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